좀 더 편하게 살을 빼고 싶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중에서 하나를 포기하셔야 합니다. 고기를 포기할 것인가? 아니면 빵과 밥을 포기할 것인가? 결정을 못 하시겠다면 이번 영상을 보시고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질문이 있죠. 살을 빼려면 도대체 뭘 먹어야 할까? 인터넷을 찾아보면 저탄수화물 다이어트가 좋다는 말도 있고 또 다른 쪽에서는 저지방 다이어트가 정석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럼 도대체 뭐가 맞는 걸까요? 오늘은 이 두 가지 방법을 비교해서 여러분에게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사실 다이어트의 기본은 아주 단순합니다. 내가 먹는 칼로리보다 쓰는 칼로리가 많아야 살이 빠진다. 아주 간단하죠. 쉽게 말하면 먹는 양이 많고 활동량이 적으면 살이 찌고 반대로 활동량이 많고 먹는 게 적으면 살이 빠지는 것입니다. 문제는 어떤 음식을 줄여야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느냐인데 바로 여기서 저탄수화물과 저지방이라는 방법이 나온 겁니다. 먼저 저탄수화물 식단으로 체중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말 그대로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과 지방을 늘리는 식단인데요. 흔히 low carb 혹은 키토제닉 다이어트라고 불리죠. 장점은 이렇습니다. 빠른 체중 감량 효과. 초반에 체수분이 빠져서 살이 금방 줄어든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백질과 지방 위주 식사라 포만감이 오래갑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지 않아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밥과 빵이나 면 같은 익숙한 음식을 줄여야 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초반에는 피로감이나 두통 같은 keto flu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직장 생활이나 외식할 때 꾸준히 지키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저지방 식단을 이용해 체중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말 그대로 기름진 음식은 줄이고 탄수화물과 단백질 위주로 먹는 방식이에요. 장점부터 보면 한국인의 밥과 채소 중심 식사와 잘 맞습니다. 기름진 음식을 줄이다 보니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이고 제한이 크지 않아 장기적으로 이어가기 쉽다는 것이죠. 단점도 있어요. 지방이 부족하면 금방 배가 고플 수 있고 밥이나 빵 같은 단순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습니다. 감량 속도는 저탄수화물보다 조금 느립니다. 그래서 두 식단을 비교해보자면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는 빠른 감량이 가능하고 포만감이 오래가며 혈당 관리에 좋지만 외식이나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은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지방 다이어트는 한국인 식단과 잘 맞고 장기적으로 유지하기 쉽지만 공복감이 빨리 오고 감량 속도가 조금 느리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어떤 다이어트를 선택하면 좋을까요? 저탄수화물 식단이 잘 맞는 사람이라면 빠른 감량이 필요하거나 단백질 위주 식사를 선호하는 사람, 또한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지방 다이어트가 맞는 경우는 한국식 식단을 좋아하는 사람이나 기름진 음식을 줄이는 게 부담 없는 사람, 그리고 오랫동안 꾸준히 체중 관리를 이어가고 싶은 사람이라면 좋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법이 더 좋으신가요? 저탄수화물, 저지방 두 가지 모두 장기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다고는 하는데요. 결국은 내가 즐겁게 오래 할 수 있는 식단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장인이라면 이렇게 해보세요. 점심은 밥 반 공기를 먹는 대신 단백질 반찬은 충분히 하고, 간식은 과자 대신 달걀, 견과류, 요거트로 합니다. 저녁은 가볍게 채소와 단백질 위주로 식단을 짜는 것이죠. 이런 방법은 어떤가요? 어떤 것을 선택하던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어느 순간 달라진 나를 만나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꾸준한 체중 관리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